가지 이게 뭘까? 응? 가지야. 이게 뭘까? 살펴봐봐 한번.
응?
어머, 싫었구나. 가지 저게 뭘까? 응? 이리 와봐. 이거 뭐야? 돌려놔봐. 소리 안 나게. 이게 뭐지? 옳지. 옳지. 꼬리, 옳지. 꼬리. 옳지. 가지 잘했어. 아이고, 착해. 내가 다시 잠궈볼게. 자기 잘 잠근 거야?
응.
가지 잠깐 쉬고 있자. 뿅. 우리 가지 이렇게 착해요. 가지 오래간만에 차 탔지? 아이고. 궁금한 게 많으네.
알겠습니다.
응?
가지스.
가지 괜찮아? 궁금한 게 많아. 응, 괜찮아. 우리 가지 그래도 케이지에도 잘 들어가고 착하네.
네.
가지?
면다.
응, 가지 다 왔어. 집에.
옳지. 수고했어, 수고했어.
옳지. 가지 수고했어. 응, 우리 가지 착해. 자기 가지방에다 갖다 놔줘요, 그거.
아이고, 가지 나오니까 훨씬 가볍네.
<laughs> 아이고, 우리 가지 할머니가 쓰담 좀 해줄까? 응. 아유, 이렇게 해줘. 알았어, 어디 가서 할까? 그거에 관심 있나 본데?
다 숨차라 보지.
여기 어디야? 알지? <laughs> 그래, 그럼 가지 쉼표 하고 있어. 수고했어. <laughs> 가지 쉼표. 뿅.